여러분 안녕하세요. 지난 시간에 이어 명의신탁 이론 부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제 직업이 직업이니만큼 발음에도 좀 신경을 쓴다고 하는데 저 자신도 사실은 발음에 자신이 없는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뭐 이해하시겠지만 한번 읽어볼게요. 요 의자가 두 번째 음절에서는 이로 발음해도 됩니다. 그래서 명의신탁 이렇게 발음해도 되고요. 명의신탁 이렇게 발음해도 됩니다. 근데 아무래도 명의신탁 이렇게 발음하면 어렵죠. 그러니까 보통 명의신탁 이렇게 발음을 합니다. 자, 부동산 등의 재산을 자신의 이름이 아닌 제3자 명의로 등기부에 등재한 뒤 실질 소유권을 행사하는 제도를 명의신탁이라 그래요. 이거 불법입니다. 불법. 그래서 1995년 7월부터 이 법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예외 조항을 제외하고서는 원칙적으로 금지됩니다. 근데 예외 조항이 세 가지가 있는데 이 예외 조항 세 가지가 뭐냐면 부부지간, 종중, 종교단체 이렇게 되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잘못 알고 계시는데 부자지간이나 뭐 모녀지간 명의신탁이 합법이냐? 아닙니다. 불법입니다. 불법. 부자나 모녀지간 불법입니다. 그러니까 오로지 세 가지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종중이나 종교단체 또는 부부지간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이 명의할 때 의자가 오를 의자가 아니고 여기서는 해넣다 이럽니다. 이름을 해넣는 겁니다. 부동산이 내 소유임을 알 수 있는 게 그게 공시거든요. 공적으로 보여주는 게 공시입니다. 공시 방법은 이제 등기잖아요. 등기. 그 등기에 내 이름을 새기는데 내 이름을 새겨야 되는데 내 이름이 아니라 다른 사람의 이름을 새기는 거죠. 그래서 믿고 맡기는 걸 명의신탁이라 그래요. 다른 사람의 이름으로 믿고 맡기는 거를 명의신탁 그래요. 이때 맡기는 사람을 신탁자라고 하고요. 받는 사람을 수탁자로 합니다. 여러분 한자 아시겠지만 믿고 맡기는 사람이 신탁자, 그리고 받는 사람이 수탁자 이렇게 된 겁니다. 그리고 이제 신탁자하고 유사한 말이 위탁자, 위자가 이제 맡길 위자죠. 그래서 신탁자, 수탁자, 위탁자 이렇게 되는 겁니다. 물론 이제 수익자는 수익을 얻는 사람이 따로 있을 경우 수익자를 지정하기도 합니다. 이 명의신탁이 우리 공인중개사법에서는, 공인중개사 시험에서는 4개 과목에서 출제가 됩니다. 그래서 민법, 그리고 중개사법, 그리고 공시법, 세법입니다. 공시법에서는 어떻게 출제되냐면 신탁자가 수탁자에게 맡길 때 수탁자가 여러 명이면 여기 보시다시피 합유의 뜻으로 한다 그랬습니다. 합유. 굉장히 중요합니다. 합유는 지분이 없습니다. 지분 표시되지 않습니다. 합유하고 공유하고는 다르죠. 합유라면 꼭 반드시 외워두셔야 됩니다. 합유, 합유.
합유. 예. 세법에서는 이제 신탁자가 수탁자한테 재산을 맡기잖아요. 그러면 등기부상에는 수탁자로 되어 있기 때문에 재산세가 나옵니다. 수탁자 앞으로. 그런데 미리 수탁자가 행정관서에 신고를 하게 되면 신탁자 명의로 나오는 거죠. 이런 부분이 많이 얘기가 됩니다. 그래서 민법, 중개사법, 공시법, 세법에 신탁자, 수탁자, 명의신탁 얘기가 이 네 과목에서 나온다. 그러니까 반드시 뭐 1, 2차 동차든지 혹은 뭐 1차든 2차든 준비하시는 분들은 이 명의신탁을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자, 다음으로 이제 부동산 실권리자 명의 등기에 관한 법률 한번 볼게요. 법조문인데요. 약칭으로 이게 부동산 실명법이에요. 특별법이죠. 자, 그 4조에 명의신탁 약정의 효력이 있어요. 자, 1번. 자, 명의신탁 약정은 무효로 한다. 무효입니다. 무효. 그래서 명의신탁이 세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양자간 명의신탁이에요. 양자간 명의신탁. 이 양자간 명의신탁은 예를 들자면, 자, 여기 갑이라는 사람이 집을 가지고 있었는데 이 집을 을 앞으로 해준 거죠. 을 앞으로. 그래서 등기도 1번, 2번 갑에서 을로 이렇게 넘어간 거예요. 자, 여기에서 등기 원인은 매매라고 한 거죠. 근데 등기부상에는 이렇게 을로 돼 있을지라도 실제적으로 갑이 모든 그 실질적인 재산을 관리한다. 그러면 명의신탁입니다. 이거는. 그래서 실질적으로는 갑이 무효기 때문에 갑에게 소유권이 있는 겁니다. 갑에게 소유권이. 자, 명의신탁 약정에 따른 등기로 이루어진 부동산에 관한 물권 변동은 무효로 한다. 다만, 다만이 항상 중요하죠. 법률에서는요. 부동산에 관한 물권을 취득하기 위한 계약에서 명의 수탁자가 어느 한쪽 당사자가 되고 상대방 당사자는 명의신탁 약정이 있다는 사실을 알지 못한 경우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 요거 이제 보시면 이제 두 가지로 나누죠, 이게. 자, 첫 번째, 자, 두 번째가 제 3자 명의신탁이라고도 하고요. 중간 생략형 명의신탁이라고도 해요. 자, 그림을 그려보면 자, 여기에서 갑이 매도인, 을이 매수인인데 을이 갑에게 부탁을 하는 거죠. 본인 이름으로 집을 가져오면 세금이나 또는 채권자가 압류를 가해서 경매당할 수 있으니까 병 앞으로 해주세요 라고 부탁을 하죠. 자, 이때 이 갑이 알았어요. 이 사실을 알고 협조해 줍니다. 이게 악입니다. 악이. 악이. 그래서 등기는 어떻게 되냐면, 등기는 1번, 2번 갑에서 병으로 이렇게 넘어가죠. 병으로. 그래서 등기 원인은 역시 매매잖아요. 근데 여기서 알지 못한 경우는 그러하지 아니하다. 이게 이제 계약명의 신탁인데 여기서는 이걸 알았잖아요. 그러니까 알았기 때문에 이게 무효가 되는 겁니다. 무효가 요게. 그래서 실제적으로는 소유권이 갑에게 있는 겁니다. 무효기 때문에. 무효기 때문에. 자, 그리고 이제 세 번째가 계약 명의신탁인데요. 마찬가지로 갑, 을, 병이 이렇게 있어요. 자, 그런데 여기서 갑하고 을은 서로 알지 못해요. 다만 그 을이 돈을 제공해서 갑의 부동산을 사오라고 을에게 얘기를 한 거죠. 그래서 병이 갑의 부동산을 사왔습니다. 근데 여기서는 을의 존재를 알지 못하죠. 이게 돈의 출처를 알지 못하는 거예요. 이랬을 때 이 병이 온전히 소유권을 취득하게 됩니다. 요 얘기가 바로 요 얘기입니다. 자, 상대방 당사자는 명의신탁 약정이 있다는 사실을 알지 못한 경우는 그러하지 아니하다. 곧 무효가 아니다 이 말이에요. 유효가 되는 거라 이 말이죠. 유효가 유효. 그러니까 이 중간생략형 명의신탁하고 이 계약 명의신탁하고 다른 점은 뭐냐면, 매도인이 알았느냐 아니면 몰랐느냐. 알았으면 무효, 몰랐으면 유효가 되는 거예요. 자, 그랬을 때 요 3자 3항을 보면, 요 3항을 제1항 및 2항의 무효는 제3자에게 대항하지 못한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게 이제 이것도 무효, 이것도 무효잖아요. 자체 무효가. 그러면 여기에서 병이 정에게 팔고요. 또 여기 병이 정에게 팔고요. 여기서도 마찬가지예요. 을이 정에게 팔아요. 그러면 소유권이 어디 있든 간에 이 정은 온전히 소유권을 취득합니다. 곧 이 정은 선악을 불문합니다. 다 악이라도 알았더라도 소유권을 취득하는 겁니다. 선악. 그래서 명의신탁은 이렇게 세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양자간 명의신탁, 제3자 명의신탁, 계약명의신탁. 아까 마찬가지 여기서도 등기부상에는 갑, 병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실제는 이 매매로 해서 병에게 있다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법 조문을 가지고 명의신탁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 네 가지 민법, 중개사법, 공시법, 세법에 이 명의신탁 약정이 나온다. 그러니까 여러분 포기하지 마시고 명의신탁은 반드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